예, 반갑습니다. 젠레입니다. 다들 하이퍼 버닝 잘 키우셨습니까? 제 비숍은 잘 키움당해서 현재 모라스에 서식 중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게 있습니다. 이 친구가 글쎄 팬텀보다 안 귀엽다고 하더라고요. 예, 뇌피셜이 아니라 오피셜입니다. 어떻게 얘보다 안 귀엽냐? 아무튼 오늘은 팬텀보다 안 귀여운 비숍 눅레인을 키우고 후기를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뻘소리를 할 예정이니 집중해주세요. 일단 비숍의 사냥은 정말 좋았습니다. 빅뱅이란 스킬이 적당히 위아래층을 다 때리는 범위인 게 팬텀도 훔쳤으면 편해졌을 텐데 이걸 막았다고 생각하니 오늘도 한뚝배기를 떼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광역 스킬인 제네시스, 해도, 피스메이커도 있어서 꽤나 여유롭게 사냥을 할 수 있었고 설치기에 사출기까지 있다 보니 사냥에선 꽤 다양한 스킬을 활용할 수 있었죠. 심지어 비숍은 찐 홀심을 가지고 있어서 쓸심 따위를 쓸 필요도 없습니다. 삼십 렙 쓸심이 경험치 삼십오 퍼센트, 아드 이십오 퍼센트라면 찐심은 경험치 칠십 퍼센트, 아드 삼십 퍼센트로 예, 그냥 쓸심은 갖다 버리시면 됩니다. 하지만 당연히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게 텔포 직업이다 보니까 더블 점프 직업보다는 많이 느린 감이 있고 좀 답답했습니다. 또 사출기가 쿨이 있다 보니까 잘못 쓰면 위층에 있는 몬스터를 놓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뭐 제가 트섬 직업이다 보니까 익숙하지 않아서 답답하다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사출기는 증발할 때가 있더라고요. 이건 나만 그런가? 뭐 아무튼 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사냥 쪽으로는 꽤 만족스러웠습니다. 얘가 스펙이 사냥 원킬러 정도로만 맞춰서 보스는 카파풀까지밖에 못 잡았습니다. 그래서 카파풀 기준으로 말하자면 존나 안정적이었다 라는 말이 하고 싶습니다. 저주 빼고는 다 파괴할 수 있었으니까요. 시계폭탄이 억까한다? 괜찮습니다. 우린 쉘로 억까하면 됩니다. 레이저로 못 막아서 무조건 뒤질 것 같다? 그것도 괜찮습니다. 쉘로 억까하면 됩니다. 그냥 뭘 하든 쉘로 억까하면 됩니다. 벌써부터 파풀이가 오열하며 파풀마를 내놓는 모습이 눈에 선하게 보입니다. 하지만 쉘이 파풀에선 거의 만능이지만 상시 유지는 당연히 못합니다. 쉘이 없으면 그냥 맞아 죽어야 하겠지만 쉘이 없어도 해도가 있어서 한 번은 무시할 수 있고 에테폼으로 레이저가 막히더라고요. 사실 비숍이 util은 괜찮은 직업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서포터라 그렇게 큰 기대는 안 했었는데 생각보다 잘 버티는 직업이었습니다. 적어도 패턴 못 피해서 좆같지는 않은 직업입니다. 얘도 뭔가 이 새끼 마냥 타임아웃만 주구장창 볼 듯한 직업이네요. 그리고 이건 약간 비숍이라는 관계가 없지만 비숍 덕분에 처음 체험해본 게 있는데 바로 파티격입니다. 굳이 갔다면 지인들이랑 간 적이 있긴 한데 이건 파티격이라기보단 먹자해주러 간 거라 뭔가 서로 힘을 합쳐서 보스를 공략하는 재미를 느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같이 파티격할 사람을 구하는 도중 웬 이백육십 분이 파티를 걸더라고요. 솔직히 지금이 유입이 많을 시기라 메린이라고 생각해서 도와주려고 그러나 보다 라고 생각했는데 아니 근데 세상에 유니온이 팔천육백 대인 메린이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하드보스 돌러가라고 했는데 자기는 메소랑 템은 필요 없다, 그냥 길드 주간 미션 때문에 보스 돌아야 하니까 같이 놀자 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파티? 솔격으로는 느낄 수 없었던 이 따뜻함은 뭐지? 파티 좋을지도?
근데 파격이를 결정석이 n분의 일이라서 손해보는 찝찝한 느낌이 드는 게 마냥 좋지만은 않더군요. 그래도 하이퍼 버닝으로 파티격을 체험도 할 수 있고 내가 버스를 타본 경험도 가져서 전 현재 비숍을 키운 것을 후회하지는 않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텔포 직업을 할 때 텔포를 어디에 둡니까? 전 언제나 근본만을 추구하기 때문에 Alt 점프에 Z 줍기, X 앉기도 놔둘 정도로 잔악무도한 극성 근본충인지라 텔포를 page up에 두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이제 슬슬 팬텀 찍먹 유저분들은 빠지고 찐으로 팬텀을 파고 계실 분들이 계실 것 같으니 슬슬 팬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 해두시면 구독자 피셜 존나 짱짱 귀여운 이 친구에 대한 얘기를 할 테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안 하시면 비숍에 대한 얘기를 주구장창 올릴 예정이니 순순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시는 게 제 채널의 정체성을 유지할 수 있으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들 바이!
피니투라 페투치아.